안녕하세요. 의료를 통해 보는 세상 읽기 의사 김동헌입니다. 우리는 일상을 살아가면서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기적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기적은 과연 무엇일까요? 단순한 우연일까요? 그래서 오늘은 기적이란 무엇인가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인간에게 기적이란 무엇일까요? 이 사전적으로 기적이라는 것은 상식으로 생각할 수 없는 기이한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종교에서는 기적을 초자연적인 사건으로 믿습니다. 기적을 신이나 초자연적인 현상 등에만 주목하다 보니까 일어날 수 없는 것으로 여겨지기도 하지만, 뒤집어 보면 기적이 일어났다라는 것 자체가 전혀 불가능한 일이 아니었음을 반증하기도 합니다. 이런 기적은 우리 의료 분야에서 자주 일어나는데요. 대표적으로 기적인이라고 불리는 에드가 케이시, 1877년에서 1945년까지 사신 분인데, 이 에드가 케이시의 사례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이 케이시는 24세에 실성증에 걸려서 최면요법을 받으면서 자신의 초능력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이후에 최면 상태에서 인류의 운명, 또 환생의 법칙, 불치병 치료법 등을 예언했고, 특히 주소 성명만으로도 수천리나 떨어져 있는 해당 환자의 병을 진찰하고 치료했다고 합니다. 무려 3만 명 이상 케이시로부터 원격 진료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는 윌슨 전 미국 대통령, 또 발명가 토머스 에디슨, 또 작곡가 어빙 벌린 등 수많은 유명 인사도 소문을 듣고 케이시에게 진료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케이시는 자기 최면 상태에서 루스벨트 대통령의 사망, 또 존 F 케네디 대통령의 피살, 또 미국의 베트남전 패퇴, 또 체르노빌 원전 사고 등 많은 예언을 적중시켰다고 전해집니다.
대문호인 버트란트 러셀은 98세까지 살면서 삶을 다하는 그날까지 반전, 평화 등 사회 변혁 운동에 앞장섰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러셀도 기적 같은 삶을 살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도 49년간 의사 생활을 해오면서 기적 같은 일을 많이 겪었습니다. 42여 년 전 일이었는데요. 당시에는 자기 집이 아닌 다른 곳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객사라고 해서 이런 객사가 터부시 되는 시절이었으므로 주치의가 임종 직전 상태라고 판단하면 환자나 그 보호자들은 집으로 모시고 가는 것이 상례였습니다. 그 당시 80세 좀 넘어되는 할머니가 복막염 수술을 받았으나 패혈증이 진행되는 바람에 숨이 가빠지고 혈압도 떨어지고 소변도 나오지 않고 해서 임종기 상태에 돌입을 했고, 또 그 당시 저 판단에 따라서 보호자와 가족들에게 거의 희망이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렸더니 가족들이 객사를 피하기 위해서 할머니를 집으로 모셨습니다. 한 달여쯤 지났을까요? 이 할머니가 멀쩡히 살아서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laughs> 제게 던진 할머니의 첫마디는 살아서 돌아와서 미안합니다 였습니다. 저는 이 기적 같은 일이라고 여기고 할머니와 함께 대단히 기뻐했습니다. 또 다른 경우는 위암 환자를 수술하려고 복부를 절개해 보니까 이미 암세포가 복막이나 다른 부위로 더 번져 있어서 더 이상 수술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수술을 중단하고 나왔습니다. 그 후 환자에게 항암 치료를 받을 것을 권했으나 그는 이마저도 거부를 했습니다. 마냥 그대로 방치하고 있을 수만 없어서 가까스로 부작용이 거의 없는 먹는 항암제와 또 면역요법제를 투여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기적이 일어났는데요. 6개월마다 하는 정기검사에서 환자의 암세포가 눈에 띄게 줄어들더니 약 5년 뒤에는 암이 거의 사라지고 회복된 상태로 되었습니다. 이런 경험은 저에게는 거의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제가 일하는 요양병원에서도 기적 같은 일이 있었습니다. L씨는 16년 전 교통사고로 뇌를 크게 다쳤습니다. 여러 병원을 전전하면서 치료에 매달렸으나 그는 말도 못하고 목 밑으로는 전혀 움직일 수도 없어 음식도 코주를 통해서 강제로 투여해야만 하는 상태로 입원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회진할 때마다 L씨에게 어디가 아픕니까? 또 불편한 데는 없습니까? 힘내세요 라고 계속 말을 못하는데 계속 말을 걸어봤습니다. 그렇지만 이 환자는 계속 묵묵부답이었습니다. 16년째 한마디도 소통되지 않던 그가 어느 날 제가 아픕니까? 하고 말을 거는 저에게 놀랍게도 응! 하고 대답으로 반응을 했습니다. 이 기적 같은 일에 저는 너무나 놀랐고, 그래서 다시 지금 힘들지만 희망을 가지고 계속 치료하면 앞으로 좋아질 수 있으니 힘내세요 하고 격려를 했더니 그가 또렷한 소리로 감사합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이런 기적 같은 일도 있을 수 있구나 하는 놀라움과 함께 의사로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기적이 없다고 여기며 살아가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믿으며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케이시는 인간 개개의 영혼은 그 자체로 하나의 우주다. 먼 우주에서 초신성이 나타나면 사람의 눈과 흡사하다고 하면서, 따라서 모든 사람은 영혼은 귀하고 소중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비록 어렵고 힘들더라도 모든 사람의 인생 자체가 우주와 같은 존재이므로 기적 같은 삶을 기대하면서 희망을 저버려서는 안 된다고 확신합니다.
예, 실성증은 말 그대로 말을 잘 못하는 그 무언증이라고도 하는데요. 성대에 그 병이 생겨서 소리를 내지 못하는 병증으로 성대와 그 주변의 관련 조직이 마비되거나 염증, 종양, 부종, 또 비후되고 반흔 등 때문에 성대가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고 떨지를 못해서 유성음이 나오지 않게 되고 목소리가 조금 나오더라도 속삭이는 것 같이 되는 그런 병을 실성증이라고 합니다. 최면요법은 특정한 상대의 그 의식의 변화를 통해서 개인의 그 심리적 문제를 해결하는 이런 하나의 그 정신과적 치료 방법 중에 하나로, 이 과정에서 환자는 깊은 그 이완 상태에 들어가게 되고, 이 상태에서 치료사는 환자의 무의식에 접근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최면요법을 주로 불안, 스트레스, 또 우울증, 특정한 습관 교정 등에 사용되기도 합니다. 예, 우리가 이렇게 큰 벽에 딱 부닥치고 도저히 그 희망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나 이 기적적인 일이 일어나기를 기대하면서 희망을 잃지 않기 위해서 기적을 믿고 싶어하고, 또 불확실성과 또 무력감을 견뎌내기 위해서도 이런 기적을 생각하고요. 또 세상은 공평하다는 믿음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 신의 존재나 영적 세계에 대한 갈망 등 이해할 수 없는 일에 설명을 부여하기 위해서 기적이라고 믿기도 합니다. 또 인간적 연대감 등과 감동을 위해서 또 기적을 믿기도 하죠. 예.
예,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을 놓지 않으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불치병이라든지 사고라든지 큰 실패 등에서 언젠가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믿음이 정신적 지지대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기적을 믿으며 불안과 우울을 어느 정도 완화하고 감정 조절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비과학적 믿음이나 또 음모론으로 이어지는 이런 위험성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백신 같은 거, 전염병에 대한 백신 이런 거 안 맞아도 기적이 날 지켜줄 거라는 생각, 또 건강에 해로운 결정을 할 가능성이 있는 것, 이런 것은 우리가 기적을 믿어서는 안 되고 정상적인 생각을 해야 되겠죠. 예, 사실 우리가 얼핏 생각하면 물 위를 막 걸어가고 하늘을 날아다니고 이런 거를 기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은, 사실 우리 인간이 아까 그 케이시의 말처럼 이 세상에 태어난 거, 이거부터가 벌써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고 또 여러 가지 우리 남을 위해서 일도 하고 사회나 국가를 위해서 헌신도 하고 할 수 있는 이런 생활 자체가 하나하나가 모두 우리 일상으로 보면 그냥 일상이지만 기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의사이기 때문에 뭐 걷지 못하는 사람이 걸을 수 있게 됐을 때는 그건 기적이죠. 말을 못하는 사람이 말하게 됐을 때, 뭐 이런 일상이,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이 그것이 불가능한 사람에게는 전부 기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인생 자체를 귀하게 생각하고 또 내가 살아가는 이 생활 하나하나가 기적 같은 일이라는 이런 귀한 생각을 가져주시기를 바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우리가 희망이 전혀 없어 보이더라도 절대로 없지는 않다. 사람이 끝까지 노력하고 또 힘껏 살아가다 보면 어떤 그 탈출구가 생기게 돼 있고 또 자기가 뜻하는 바를 이룰 수 있다. 그래서 사람의 능력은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그거를 개발해서 쓰지 못할 따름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꾹 참고 앞으로를 향해서 나아가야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은 암 환자가, 말기 암 환자가 이렇게 딱 회복되는 이런 상황들, 그런 거는 우리 자체는 정말 너무나 기쁘고 또 신기하기도 하고 기적 같죠. 처음에 의사가 돼서 환자를 막 수술하고 이렇게, 물론 직접 하는 게 아니고 위에 선생님들이 하는 거를 같이 거들어서 이렇게 해가 이 환자가 괜찮겠나 싶은데 이렇게 하나하나 나아가는 모습, 회복돼 가는 모습, 그게 전부 다 사실은 신기하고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위를 자르고 식도를 자르고 간을 잘라내고 연결하고 붙이고 깊고 해놨는데 이게 뒤에 보면 깨끗하게 회복이 돼서 정상적인 생활을 하는 걸 보면 정말 그 자체가 하나의 기적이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환자는 정말 이분은 참 심해서 오래 못 사시겠다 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런 환자가 몇십 년 이렇게 살아간 환자들이 들어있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이 저에게는 이거는 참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구나. 저는 그렇게 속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인간은 누구라도 그래서 아무리 힘든 경우에라도 포기하지 말고 또 끝까지 희망을 가지고 노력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옛날에 한때는 한참 일을 할 때는 아주 진행된 환자가 좀 장기 생존을 한 경우 제가 수첩에다 쭉 적어봤는데요. 저 수첩에 한 열 몇 명씩 막 적혀 있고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정말 한 번씩 기적적인 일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체는 그 면역 체계를 이렇게 갖추고 있기 때문에 또 인체의 면역 체계가 잘 작동을 하면 그 암세포를 이기고 이렇게 회복이 되는 그런 경우가 뭐 드물지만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은 뭐 우리가 이제 조기 검진해서 조기에 수술 내지 치료를 해버리면 거의가 이제 90% 이상이 5년 생존율, 그 중에 또 90% 이상이 10년 생존율, 완치 가까이 되거든요. 그런데 옛날에는 정말 수술을 못하는 환자도 많았고 너무 진행이 돼서 뭐 하여튼 그런 시절에 이제 그 기적 같은 일들이 자연히 환자 수가 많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이제 꽤 있었습니다. 오늘은 기적이란 무엇인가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기적은 때로 우리가 꿈꾸는 어떤 모습일 수 있지만 사실 그것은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한 곳에서 우리의 삶을 다시 빛나게 하는 작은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그럼 지금까지 의료를 통해 보는 세상 읽기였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